네. 아, 오랜만이죠? 네. 새벽 두 시 이십칠 분인데 아침 일곱 시에 저 일하러 가야 되거든요. 잠이 안 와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영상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이런 좋은 컨디션이 아닐 때 영상 녹화 안 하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네요. 예. 간단하게 제가 김유재와 김유성에 관해서 좀 비교를 해볼 건데, 제가 이미 예전에 김유재 관련해서는 얘기를 했었죠. 예. 김유재 트리플 악셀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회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 예. 그것이 보통 뭐라고 할까, 지금까지 제가 측정했던 선수들 중, 그러니까 트리플 악셀을 랜딩 해내고 어, 일단 회전을 인정받은 선수들에 한해서 그 스탯들을 다 정리해보면 회전 속도가 가장 빠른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김유재가. 자, 그런데 김유재와 김유성은 일란성 쌍둥이이고 체형이 거의 같죠. 사실 딱 그냥 대충 봐도. 그리고 최근에 김유성의 트리플 악셀이 좀 더 성공률이 좋고 김유재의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은 김유성의 스탯을 한번 뽑아보려고 제가 벼르고 있었고요. 최근 국내 대회에서 제대로 된 육십 프레임 영상들이 올라왔어요. 뭐 굳이 언급하자면 히유이라는 채널에서 올려놓은 영상을 가지고 제가 스탯을 측정했고요. 물론 그, 그 히유이 채널의 영상은 이 차 가공이나 이런 데서 제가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공개하진 않을 거예요. 단지 히유이 채널의 육십 프레임 영상으로 스탯을 측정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어, 김유재가 그때 그 에스엔에스에 올라 있었던 그 트리플 악셀 성공 장면, 지난 시즌이죠. 지난 작년 봄에 올라왔던 그 영상이 스탯이 가장 좋았어요. 사실은 체공 시간이 영 점 오칠 초 정도고 회전 속도는 육, 그 회전 소요 프레임이 한 육십 프레임 영상 기준 십 프레임 초반이었거든요. 그것이 밸런스가 가장 좋았는데 김유재나 김유성이나 아직도 그 밸런스 좋은 그 스탯보다는 다 못해요. 냉정하게. 둘 다 그때 것만은 못하다는 겁니다. 그때 것만은. 자, 그러나 어쨌든 김유성은 지금 해내고 있고 김유재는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스탯을 잠깐 한번 보고 갑시다. 이건 제가 알리사 리우의 트리플 악셀이 성공했었던 한 사례의 스탯이에요. 물론 이거를 측정했던 영상이 육십 프레임 영상이 아니라서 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략 체공시간 영 점 오육 초에 소요 프레임이 십 프레임이었어요. 자, 거듭 말하지만 체공시간 긴 게 좋고요. 이건 클수록 좋고 요건 작을수록 좋죠. 이게 작을수록 회전이 빠르다는 거고요. 이게 길수록 오래 떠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성공하고 있는 김유성의 이건 성공 사례입니다. 최근 대회에서. 이 최근 대회라는 게 굳이 랭킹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랭킹전 앞에 있었던 뭐 뭐지 그 뭐 동계체전 뭐 예, 예선전인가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하여튼 성공했던 대회에서의 한 가지 예시예요. 자, 알리사 리우가 영 점 오육 초인데 김유성은 영 점 오육 초를 좀 상회했습니다. 영 점 오육 초 중반 이상이라고 보였어요, 측정이. 자, 그러면 알리사 리우의 이 스텝보다 좋죠. 이건 더 크니까. 자, 그럼 알리사 리우가 육십 프레임 영상에서 십 프레임 정도인데 김유성의, 김유성의 경우를 제가 측정했을 때 냉정하게 말해서 십 프레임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십 프레임보다도 더 짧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십 분의 십이라고 적고 미만이라고 적어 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십만 되어도 엄청나게 빠른 건데 십보다도 더 작은 숫자로 느껴졌어요. 사실 체공 시간에 비해서 이 회전 소요 프레임은, 음, 좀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표기하는 단위가 간격이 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주 뭐 정밀한 장비를 가지고 측정하는 건 아니니까. 자, 그렇다면 김유성의 경우는 체공 시간도 이것보다 좋고 회전 속도도 이것보다 빠르고, 그런데 알리사 리우는 날착지했고요. 김유성은 토착지를 했어요. 이 경우라면 날착지를 한 알리사 리우에게 약간 유리한 면이 있죠. 회전을 좀 더 채운 것처럼 심판에게 보여질 수 있어요. 날이 닿을 때 회전을 좀 더 채워서 날이 닿게 되죠. 예, 김유성의 부분은 이 부분이 토착지여서 약간 불리한 부분이 있는데 더 나은 스탯을 이용해서 커버 친 겁니다.
즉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김유성의 현재 트리플 악셀이 성공했을 때는 성공할 만했다라는 겁니다. 이 스탯이. 그럼 김유재의 경우는 뭐냐? 이건 최근에 실패하고 있는, 전형적으로 실패하고 있는 경우의 스탯이에요. 딱 봐도 김유재의 경우도 역시나 회전 속도가 엄청 빨랐어요. 십 프레임이 살짝 안 되는 것 같았어. 그러나 아주 미묘하게 김유성보다는 김유재가 회전 속도가 느렸어요. 아주 미묘하게. 아주 미묘하게. 그래서 김유성에게는 미만이라고 하고 김유재에게는 이하라고 쓴 겁니다. 즉, 그러나 어찌됐든 김유재의 경우도 어마어마하게 빠른 회전 속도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채공 시간이 요 모양 요 꼴이에요. 여기서도 미만이라고 쓴 거는 영 점 오사구 정도라서 미만이라고 쓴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 한 영 점 오사 초 중반이었어요. 제가 측정했던 건. 그러나 그것도 오차가 있겠죠. 뛸 때마다 왔다 갔다가. 그래서 영 점 오 초도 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자, 김유재 본인이 뛰었던 트리플 악셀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았을 때 얼마라고 했나요? 영 점 오칠 초라고 했죠. 제가 지난번 김유재 트리플 악셀 영상에서 제가 계속 얘기했어요. 왜 채공 시간이 안 나오는가? 발사각도라고요. 점프의 발사각도. 발사각이 그 좋았을 때의 발사각이 안 나와요. 그럼 김유성은 발사각을 높여서 뛰고 있어요. 알겠어요? 자, 그런데 발사각만을 놓고 따지잖아요. 김유성의 발사각을 감안했을 때 이 수치는 김유재가 영 점 오칠 초 나왔을 때 발사각하고 비교한다면 어쩌면 도약력 자체는 김유재가 위일 수도 있거든요. 미묘하게. 이해되셨어? 자, 김유성은 발사각을 막 높게 뛰었는데도 이건데 김유재는 김유성만큼의 발사각이 아니었을 때 영 점 오칠 초가 나왔었단 말이야. 이해돼요? 제 말뜻? 제 말의 뉘앙스를? 그러니까 김유재 같은 경우가 점프 도약 과정에 좀 손봐지고 뭔가 모양이 잡히면 김유재 역시 트리플 악셀이 성공 확률이 급격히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작년 봄에 그 에스엔에스에 올라있던 그 영상만큼의 안정된 자세로 트리플 악셀 뛰는 걸 저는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못 봤어. 뭐 하자는 거지? 자, 팀을 옮겼어요. 자, 쌍둥이죠? 그죠? 얘 지금 아직도 미성년자예요. 그죠? 운전면허가 나올 리 없죠. 그런데 이 선수들 이동 거리가 길 거예요. 그죠? 링크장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가정에 쌍둥이 자매가 태어나서 쌍둥이 자매가 모두 피겨를 한다. 그러면 아빠는 돈 벌어야 되고 엄마가 애들 태우고 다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둘이 다른 팀에 있기 힘들죠. 둘을 다른 팀에 보내고 훈련을 시키고 피겨를 시킨다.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그죠? 따라서 얘네들은 한동안은 무조건 같은 팀으로 옮겨 다닐 수밖에 없어요. 어지간하면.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어쨌든 둘이 같이 팀을 옮겼어. 그러고 나서 김유재는 나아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 옮긴 거지? 지현정 팀에 선수가 너무 많이 몰린 건가? <laughs> 아니, 저는 김유재 트리플 악셀이 약간의 손만 봐도 지금보다 훨씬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왔고 그 트리플 악셀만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어요. 둘 다 제가 리스트에 올릴 만한 선수는 아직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이런 압도적인 회전 속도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과 관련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트리플 악셀을 만들어 가는가, 요런 걸 좀 보고 싶었는데 전혀 변화가 없어요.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없어요. 물론 선수 나름은 뭔가 이래저래 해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일도 없습니다. 왜 옮긴 거야 팀은? 굉장히 실망스러운 결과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제 이 회전 속도 부분에 있어서 잠깐 이 두 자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갈 건데, 자, 내가 보는 회전력에 유리한 체형입니다. 자, 이 조건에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자, 이런 게 있거든요. <laughs> 저 어려워지나? 자, 예.
아, 어떻게 하지? 자, 예를 들어서 그림판. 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기둥이 있고 이게 막 이렇게 회전을 해요. 회전을 하는데 여기서 어, 지름이 한 일 미터, 일 미터에 요 정도의 어떤 이런 쇠공이 달려 있고 회전을 한다 치자고요. 예? 자, 그러면 이, 이것이 이렇게 돌게 되는 이 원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일 초에 한 바퀴를 돈다면 이것이 가지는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형성되느냐. 질량 곱하기 속도의 제곱이잖아요, 운동에너지는. 자, 그러면 이거의 질량이 동일하니까 동일하다 치고 일 미터면 이, 이 원주가 어떻게 돼요? 삼 점 일사일오구이 뭐 어쩌고 저쩌고 나가겠죠. 아, 아니지. 지, 어, 지름이 일 미터라고 하자. 계산하기 좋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음, 자, 예. 반지름, 아, 반지름이 일 미터라고 하면 지름은 이 미터죠. 그죠? 그러면 삼 점 일사일오구일을 곱해가지고 얘다 곱하면 뭐 육 점 얼마 얼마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게 속도인 거야. 어? 한 바퀴 돌 때가 일 초에 한 바퀴 돈다면, 어? 그럼 초속 육 점 몇 메다를 간다는 속도죠. 그죠? 그러면 반대로, 어, 지름이 일 미터인 이 쇠공이 있다고 쳐요. 이렇게 돌아. 근데 이것도 일 초에 일 회전을 한다면 어떻게 되죠? 원주가 절반, 바-, 지름이 절반이니까 일 초에 같은 회전이라고 하면 이 지나간 원주 거리가 절반이 되죠. 이 경우 일 번에 비해서 이 번이 절반이 돼요. 자, 그러면 운동에너지는 훨씬 작아지잖아요. 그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운동에너지가 같아지려면 이 번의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전 속도가 빨라져야 돼요. 회전 속도가 빨라져야지, 어, 일 초당 이것이 지나가는 이 거리가 같아지겠죠. 그죠? 예, 이런 것이 이제, 어, 여기에서 이제 표현되는 거예요. 이제 일 번과 이 번. 이게 이제 우리가 벌렸던 팔을 모으면서 회전 속도가 빨라지는 원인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어, 물리학과지만 공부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약간 오류가 있을 수는 있는데 대략적인 개념만 갖고 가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왜 다리와 팔을 모아, 모으면서 회전 속도를 빠르게 하느냐, 아니 왜 회전이 빨라지느냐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개념이에요. 가장 기초적인 개념. 알겠죠? 자, 그리고 공기의 저항이 있어요. 자, 우리가 사람이 자, 선수가, 사람이 이렇게 있다고 쳐. 예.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부분들이 다 공기의 저항을 받겠죠. 공기의 저항을 받겠죠. 그죠? 자, 그런데 공기의 저항을 받는다고 해서도, 자, 잘 봐요. 여기서 받는 공기 저항하고 여기서 받는 공기 저항이 같겠어요? 아까 제가 요거 얘기했었죠? 예. 쇠공의 경우도 같은 회전 속도일 때는 좀 더 멀리 나간 것이 운동 에너지가 커지죠. 그만큼 저항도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저항과 여기에서의 공기 저항은 다릅니다. 그래서 공기의 저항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예를 들어서 자, 몸이 이렇게 굉장히 뚱뚱해. 어? 자, 이러면 여기 회전축에서부터 더 멀리 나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의 공기 저항은 여기서의 공기 저항보다 훨씬 크다고요. 자, 그래서 회전력이 빠르기 위해선 조건 첫째, 어, 마른 체형입니다. 마른 체형. 여기서 들어가는 게 전체적으로 마른 체형이면서도 동시에 어깨가 좁아야 하죠. 그 다음에 엉덩이도 작아야 합니다. 골반이 작아야 된다고. 골반이. 이 번이 아니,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번의 경우가 아니라 일 번이 돼야 하는 이유는 요런 것들이죠. 예. 그래야지 공기 저항을 적게 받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요거를 좀 더 잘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팔은 길어야 함. 이해됐죠? 마르고 어깨 좁고 골반도 작은데 팔은 긴다. 예. 딱, 얘, 딱 얘네들이죠. 예. 이런 것에 굉장히 잘 맞는 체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숫자가 여러분들은 잘 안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측정했던 선수들 중에서 특히 트리플 악셀 이상 쿼드를 많이 뛰는 러시아 선수들을 대상으로 하더라도 이런 수치는 굉장히 희귀한 숫자예요. 러시아에서 소위 말하는 어, 세계선수권이나 올림픽에 단골로 나갔던 선수들, 출전을 했던 선수들 중에서 회전 속도가 누가 가장 빨랐느냐? 안나 셰르바코바입니다.
안나 셰르바코바와 다른 러시아 선수의 체형을 비교해봐도 사실 이거에 가깝죠. 안나 셰르바코바가. 근데 안나 셰르바코바도 어느 정도였냐면 한 몇 년 전에는 이거 초반이었거든요. 그러다가 한 이거 십 프레임대 중반까지 올라갔어요. 나이를 조금 먹으면서. 자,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으로부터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뒤에는 이 수치가 커져서 회전 속도가 미묘하게라도 느려질 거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지금보다는 회전 속도가 미묘하게라도 느려져요. 이미 여러 선수의 사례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걸로 되겠어? 이게 십 점 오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감안하면 이거 영 점 오칠도 안 되는 숫자로 안 돼요. 영 점 오팔, 영 점 오구는 돼야 돼. 어? 김유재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얘네들은 이십육 년 올림픽 못 나가잖아. 이천삼십 년까지 생각해야 되잖아. 어? 안 그래? 아니, 피겨를 했는데 올림픽을 꿈꾸지 않는다고? 그건 개소리고. 자, 지금으로부터, 어, 이젠 칠 년도 안 남았네. 한 육 년 몇 개월 후에는 올림픽을 나갈 수 있는 그 상황이 되죠. 물론 출전권을 따내냐 못 내냐는 얘네들 하기 나름이지만, 예. 그때까지 이게 지금, 지금은 십 프레임도 안 되는 미만과 이하를 유지하고 있다 치지만, 과연 그때도 이 회전 속도가 유지될 거냐? 지금까지 그랬던 적이 없어요. 그 어떤 선수도. 얼마나 많이 느려지느냐, 조금만 느려지느냐의 차이죠. 그래서 계속 거듭 얘기하는 게, 얘네들은 지금보다 체공 시간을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끌어올릴 수 있는지가 핵심이에요. 핵심. 그런데 지금 김유성은 그나마 발사각을 올리, 발사각을 높여서 체공 시간을 만들려고 하는 자세인데, 얘는 자꾸 회전축, 축도 자꾸 기울어지고 발사각도 낮아져 있거든요. 그게 전혀 나아지지가 않아요. 굉장히 답답한 일입니다, 지금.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거예요. 자, 김유재와 김유성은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 회전력에 유리한 체형입니다. 예, 어떤 에프엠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한번 딱, 어, 언젠가 기회가 되면 회전 속도를 체크해 보려고 했었고, 지난번에 김유재를 측정했을 때 실제로 회전 속도가 빨랐고, 그래서 언젠가 다시 또 기회가 되면 쌍둥이인 김유성도 체크하고 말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체크해보니까 엄청나게 빨랐어요. 엄청나게. 예. 그렇기 때문에 김유재와 김유성은 아직 제가 리스트에 올릴 만한 레벨의 스케이터는 아니지만 트리플 악셀에 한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예. 요 정도로 해둘게요. 일단 김유재, 김유성, 쌍둥이 편 요렇습니다. 대략, 대략. 네.